어떡해.
아이씨, 자기 어떻게 해?
괜찮아 자기야.
배도 끊기네. 무서워. 그냥 오늘은 이 민박집에서 묵고 가야 되나? 저기요, 누가 안 계세요? 저기요, 누가 안 계세요?
빈방들이.
아, 이 섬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? 잠깐만. 저, 실례합니다. 제가 여기서 길을 잃어서 그런데 하룻밤만 묵어갈 수 있을까요?
마음대로 하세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 어? 저 사람 뭐예요?
잠든 사람이에요. 신경 쓰지 마세요.
아, 예. 저 근데 아주머니, 원래 이 섬에는 이렇게 관광객들이 없어요?
이 섬에도 관광객들 많이 와요. 근데 섬이 너무 외져서 그런지 사람이 죽어나가도 아무도 모르거든요. 사람이 죽어나가도.
그럼 두 분이 죽어나가도 아무도 모르겠네요. 왜 이렇게 땀을 흘리세요, 아저씨는? 아이고, 시원하시겠네. 아저씨 왜 이렇게 안색이 안 좋아요? 아니, 저 걱정돼서 그래요. 걱정돼서. 너무 외진데서 사시니까 두 분만 사신다니까 너무 걱정이 되네요.
아유, 그래요.
예, 저희 부모님도 멀리 외진데서 딱 두 분만 사시거든요.
몰랐어요.
아, 예. 저 아저씨, 저 말씀 좀 여쭤볼게요. 혹시 이 근처에 낚시할 만한 데 있을까요?
낚시할 때는 참 많지.
아, 그래요?
근데 비 오는 날엔 낚시하러 안 가는 게 좋을걸?
왜요?
이 섬에선 비 오는 날엔 검은 모자를 쓴 남자가 나타나.
그죠?
참 희한해. 낚시꾼들이 꼭 시체로 돌아오거든. 그 검은 모자가 무슨 짓을 한 걸까?
여보, 비 와요.
작업하기 딱 좋은 날씨네.
왜 그러세요? 왜 이렇게 땀을 흘리세요, 아저씨? 아, 저 농사 작업하기 좋다고요, 농사. 가뭄 때문에 아주 난리잖아요, 전국이.
나도 난리 나요. <laughs>
아, 근데 그 검은 모자는 뭡니까?
그래.
아, 제가 탈모가 있거든요. 아, 산성비 요즘 난리잖아요.
아유, 난 몰랐네. 여보, 그물 좀 거들어 갑시다. 예, 예.
아, 예.
잡게 물러가라. 잡게 물러가라. 잡게 물러가라. 잡게 물러가라. 잡게 물러가라. 재수가 없는 게 이 섬에 들어왔다. 일로 와. 너 소금 재수.
아, 왜 이러세요, 할머니?
재수가 없으니까. 너 살고 싶으면 돈 내놔.
아, 무슨 돈이요? 돈 없어요?
돈 내놔, 살고 싶으면.
아, 예, 예, 저 할머니, 제가 이게 가진 게 이게 전부예요.
이런 푼돈을 가지고. 그거 말고 공 여러 개 붙은 큰 돈 내놔.
할머니가 눈썰미가 좋으시네. 이걸 어떻게 보셨을까?
아! 아! 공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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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 이거 버리면 되잖아요. 이거 땅속에다 묻을게. 땅속에다가.
아, 이거 저 닮은 사람이에요, 닮은 사람. 저 이것 때문에 오해 엄청 받아요.
닮은 사람?
예, 그리고 이 사람 잡혔대요, 어제.
아, 그래요?
아, 와, 근데 할머니, 이 섬은 왜 이렇게 더운 거예요?
아이고.
아, 되게 덥네.
더우면은 저기 목간통에서 목욕 좀 해요.
예?
일로 와.
아, 이게 무슨 목간통이에요.
우리 집 식구들은 다 여기서 씻어. 어여 들어가.
아, 예, 알겠습니다.
그렇지.
아, 뜨거워. 아, 근데 할머니, 물이 너무 뜨거운 것 같은데요.
물이 뜨거워?
예. 아, 물이 너무 뜨거운.
얘들아, 그 찬물 좀 갖고 와라.
아, 예.
예, 어머니.
씻어, 씻어.
예. 아, 찬물은요?
찬물?
찬물? 찬물!
그러게 우리 집에 왜 왔어?
너도 재수 없는 놈이라 생각해! 당해봐라. 너놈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
뭐들 하고 계세요?
왜 이렇게 땀을 흘리세요?